중하새우입니다. 또 부지런히 까셔야 됩니다. 대가리 딱 띄고 다리부터 띄가지고 껍질 벗겨주시면 벗겨져요. 봉지봉지 해가지고 조금씩 크고 작고 합니다. 중하새우예요. 선도는 뭐 무난하네요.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고. 이렇게 대가리 딱 띄어가지고 껍질째 쓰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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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가지고 봉지봉지 소분해서 쓰시면 활용도 좋습니다. 중하새우예요. 자, 황석어입니다. 이제 막 나왔어요. 위에 씨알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. 처음에 나온 것 치고 큰 것들 위에 좀 엉거져 있고 속 씨알이에요. 속 씨알도 나쁘지 않습니다. 좀 크고 작고 큰 거, 중간 거, 작은 거 이런 게 막 섞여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황석어, 막 나온 황석어예요. 젓갈용으로도 좋고 살짝 말려가지고 졸여주셔도 좋고. 야, 알배 있네요. 조림으로 많이 쓰시죠. 황석어입니다. 갑오징어 십미입니다. 가운데 두 마리 아주 크고 위아래도 좀 큰 사이즈예요. 십미 갑오징어입니다. 사이즈 좋네요. 숙회로 살짝 데쳐가지고 썰어 드시면 맛있습니다. 갑오징어 십오 미입니다. 가운데 다섯 마리 좀 크고요. 사이드에 있는 것들은 조금 더 작습니다. 십오 미, 십 미보다 조금 작은 한 단계 밑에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십오 미 갑오징어예요. 자랭이 중사이즈입니다. 새꼬시 치기 좋은 중자랭이. 제일로 큰 거, 작아 보이는 거, 중간 거 이런 게 막 섞여 있네요. 자, 자랭이 중자랭이입니다. 자랭이 큰 사이즈입니다. 얘는 아주 크고 좀 작아 보이는 친구들 대자랭이에요. 소, 중, 대 보통 요즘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. 자랭이 중에 큰 사이즈 대자랭이, 아주 새끼들은 없, 없네요. 대자랭입니다. 이놈이 조금 작아 보이는 친구 자랭이에요. 사십 미 병어예요. 좀 작아 보이는 것부터 꺼내 보이겠습니다. 사십 미 새꼬시로 막장에 밥하고 같이 싸 드시면 가장 맛있게 드십니다. 요즘 병어가 아주 크진 않아요. 전반적으로 나오는 양이 적으니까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싱싱하네요. 선도는 좋고요. 병어 사십 미입니다.
이십 미 병어예요. 이십 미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경매받고 엎어서 다시 담고 있습니다. 한 접시 꽉 차는 크고 작고 해요. 이놈이 유별나게 큽니다. 뒤에 두, 한 마리, 세 마리 크고, 네, 다섯 마리, 한 대여섯 마리 크네요. 나머지는 요 사이즈. 한 접시 꽉 차는 이쁘게 담궈주기 가장 큰 사이즈. 선도 좋습니다. 가자미 발아로 막 담아진 겁니다. 엎어서 속시알이에요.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작겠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이게 이십칠, 팔 센티미터, 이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주 작아 보이는 놈 많진 않아요. 이런 것들이 이십육, 칠 센티미터 되고요. 이십 센티미터 후반 되는, 후반부터 삼십 센티미터까지 되는 막 담은 발아 가자미예요. 우럭 사미, 팔미예요. 사미는 약 오십 센티미터. 저기서부터 꼬랑지 여기 있습니다. 상자가 오십오 센티미터예요. 이 친구 사십 센티미터 되네요. 우럭 말리기도 좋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는 딱 그 사이즈 우럭입니다. 팔미, 사미 우럭이에요. 자, 밴댕이 송어입니다. 이쁘게 담아져 있는 새꼬시로 초무침 해가지고 쓰셔도 좋고요. 젓갈용으로도 좋은 밴댕이 송어 오늘 가격 저렴합니다. 속시알 엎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엎은 거 속시알 조금씩 크고 작고 합니다. 선도 나쁘지 않고요. 송어예요.